안녕하세요, 치리스입니다. 어, 갑작스럽게 이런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. 원래 커뮤니티 게시글에만 공지를 할까 하다가 게시글은 안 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가지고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. 트위치 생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다름이 아니라 제가 유튜브 업로드를 조금 쉬어야 할 것 같아요. 아, 뭐 큰일이 있는 건 아니고 제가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. 이삿짐 나르는 거는 이월 이십육일부터 했었는데 제가 그동안은 영상 비축본이 있어가지고 큰 공백이 없었는데 오늘부터는 남아있는 비축본이 없어가지고 업로드를 쉬어야 할 것 같아요. 제가 유튜브 하면서 아플 때 빼고는 업로드를 걸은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공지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. 이사가 끝나고 이 상황이 언제 안정화가 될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환경이 좀 나아진다면은 유튜브 업로드는 그때부터 다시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무튼 그때까지 구독 풀지 마시고요. 기다려주셨으면 합니다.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삼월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